자, 오늘은 정화를 해야죠. 저 청계 병아리들 물통을 또 바꿔줘야 됩니다. 한 40일, 저희 집에 온 지 한 40일 정도 됐는데 물통을 좀 이제 다른 걸로 또 바꿔줘야 돼요. 그래서 오늘은 또 그 작업을 좀 해야 됩니다. 그지, 짝기야? 가자. 네가 할래? 가자. 아기 뭐해? 자, 병아리들을 처음 갖고 오면은 이제 그냥 뭐지? 돌? 니뿔이라 그래가지고 요런 게 있어요. 요런 게 니뿔이라고, 여기 니뿔이거든요. 여기 이제 여기 요만큼이 통으로 딱 들어가서 병아리들이나 닭들이 요거를 툭툭툭툭 건드리면 물이 나오는 거예요. 똑똑 떨어지는 거예요. 여기 니뿔입니다. 요거를 처음부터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저는 요거를 처음부터 사용을 안 해요. 왜 그러냐면은 청계 병아리들이 딱 태어나서 그날 딱 갖고 오거든요. 하루 된 거. 그러면은 새끼손가락만 해요. 병아리들이 엄청 작아요. 그러면 부리는 더 작겠죠. 부리는 더 작죠. 그래서 걔네들이 이걸 시기가 이 안에 용수철이 들어가 있어서 뭐 되긴 되는데 그래도 제가 생각할 때는 좀 머리에 충격이 올 것 같아. 그래서 저는 이거 처음부터 이거를 사용하질 않아요. 그리고 이게 또 물이 또 툭 건드렸을 때 물이 떨어져서 다 먹으면 되는데 밑으로 떨어져요. 그러면 고기가 물이 고여요. 그러면 썩어요. 그러면 문제가 또 생겨요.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이유로다가 저는 니뿔을 잘 사용을 안 해요. 사용을 안 하고 딱 오면은 물통도 사이즈가 있습니다. 이게 이제 병아리용 물통인데 병아리용 물통이 작죠? 얘는 작고 얘는 좀 크고, 병아리용 물통을 딱 보면은 요런 게 또 들어가 있어요. 이런 게 들어가 있는 이유가 물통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갖다 주면은 이것도 이제 병아리 키 높이만큼만 딱 높아요. 근데 얘네들이 와서 물을 먹을 때 얘네들이 여기 올라간단 말이에요. 여기 올라가서 먹다가 여기서 빠져 죽는 애들이 있어요. 헤어나오질 못하고 여기서 여길 못 나와요. 물에 빠지면. 그래서 여기에서 빠져서 죽는 애들이 많아요. 그래서 요런 게 하나씩 들어가 있는 거예요. 빠져 죽지 말라고. 그리고 물통도 작죠.
요걸로다가 한 보름 정도 주면은 병아리들이 좀 더 큽니다. 요만하게? 한 배 반만큼 커져요. 그러면은 물통을 또 바꿔주는 거예요. 요로. 얘는 크죠? 대짜리죠? 엄청 차이가 나죠. 엄청, 엄청 차이 납니다. 그래서 이제 요걸로 또 바꿔주는 거예요. 물통을. 그러면 얘네들이 여기서 이제 좀 컸기 때문에 여기 들어가서 빠져 죽지는 않아요. 먹어요. 먹어요. 이제 그 다음에 요게 끝나면 한 달 정도만 지나도 될 것 같아요. 한 달 정도 지나면은 이제 뭘 또 해야 되냐. 요게 이제 작년에 쓰던 건데, 작년에 요걸로 바꿔줘야 됩니다. 쭉 여기 이제 애들이 이렇게 설치를 하면은 애들이 와서 먹어요. 충분히 뭐 지금은 이제 이만큼, 이만큼 커가지고 제가 좀 이따 보여드릴 텐데 많이 커서 먹을 수 있어요. 그리고 물이 안 고여 있고 물이 항상 흘러내리게. 고여 있는 물은 세균이 생길 수도 있고, 그래서 저는 별로 안 좋아합니다. 그래서 항상 흘러내리게, 매일 맑은 물만 먹을 수 있게, 예, 그렇게 사용한 거예요. 만든 거예요. 그 다음에 여기 또 끝나면은 한 몇 달 지나면은 이제 통에다가 구멍만 뚫는 걸로다가 해야 돼요. 그냥 편하게 니뿔로만 갈 수도 있는데 제가 그렇게 안 하는 이유는 다 따로 뭐 다른 이유가 있어서 그런 거니까. 그리고 요것도 이렇게 뚫어놓은 걸로, 길쭉하게 뚫어놓은 걸로 쓰다가 구멍 뚫는 걸로 바꾸는 이유는, 여기에 애들 닭들이 커버리면 여기에 닭들이 막 놀다가 보면은 먼지도 들어가고 왕기도 들어가고 막 들어가요. 그러면은 저 밑에서 물 먹는 놈은 기분 나빠요. 기분 나빠. 그래서 이렇게 길쭉한 거는 한두 달 더 먹이다가 빼고 다시 이제 구멍만 뚫은 걸로다가, 그래야 먼지나 왕겨나 이런 게 덜 들어가기 때문에. 뭐 아무튼 그런 깊은 뜻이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요거를 오늘 깨끗하게 씻어 갖고 오늘 설치를 해야 됩니다. 자, 깨끗하게 닦아놨죠. 가라. 나 글로 가야 된다. 어이. 아, 저것도 또 저기 또 다 들어갔네.
야, 앞으로 가라고. 앞으로 일하게. 야, 다 보여. 가. 일로 와봐. 인사 좀 해. 잡힌 김에. 한 살 된 청계. 인사 좀 해. 잡힌 김에. 응? 자, 설치는 끝났어요. 간단하죠? 딱. 이제 물 꽂아가지고 구배가 잘 맞는지 확인하고 애들이 물을 잘 먹는지 이제 보면 돼요. 이제 수도 연결식이 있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놓으면 이제 한동안은 물 걱정은 안 해도 됩니다. 그 다음에 요거 3천만원짜리 현수막, 이걸 왜 막아놨냐면요, 이게 막아야 돼요. 안 막으면 병아리 다 죽습니다. 왜 그러냐면 여기 이제 당망인데, 당망 구멍이 요만하죠. 병아리도 갖다 놓으면은 여기에 머리가 들어가서 베개요. 머리가 못 빠져나와요. 그래서 병아리 키 높이만큼 뭘로 막아놔야 돼요. 근데 현수막이 딱 좋더라고. 딱 좋아, 폭이. 그래서 현수막으로 돌려놓은 거예요.